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브이아이피 구독자 리퀘스트 세 종목입니다. 현대약품, 삼성물산, 엘비세미콘입니다. 자, 현대약품은 이제 코로나 때 올라왔던 그런, 예, 슈팅들은 좀 이제 당연히 마무리는 좀 됐어요. 예. 자, 최근에 이런 게 있는데 이제 이런 거는 대부분 매물 테스트의 가능성이 높죠. 윗꼬리를 달 수밖에 없는 포지션이에요. 자, 이제 어, 새롭게 출발하려면 수렴하는 구간이 좀 필요합니다. 이렇게 옆으로 가서, 예, 그 다음에 이제 윗꼬리를 줄이는 거래 터지는 양봉들이 나와야 이제 매집 캔들이 좀 발생하는 거예요. 자, 현대약품은 뭐 안정적인 뭐 회사죠. 우리 잘 아는 뭐 미에로파이바, 예, 저도 뭐 예전에 가끔 먹었던 것들이고, 그리고 의외로 신약들도 좀 많아요. 좋은 괜찮은 약들도. 예, 굉장히 좀 뭐랄까 안정성 있는, 예, 뭐 종합 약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근데 어, 한박이 좀 없죠. 예, 그리고 요새 제약바이오가 수급을 잘 못 받고 있으니까 좀 재미가 없는 흐름이긴 합니다. 좋은 지지라인은 오천오백 원. 예. 그러니까 즉 오천오백 원을 뭐 이거야 시장 폭락이니까 그렇다 치고요. 오천오백 원을 이제 이탈하면 안 돼요. 예, 오천오백 원을 좀 지켜줘야 되고요. 예, 그리고 거래량이 아마 좀 더 줄어들 수 있어요. 예, 줄어들면서 아, 이 줄어들면 너무 답답한데 라고 하시지 말고 오히려 거래량을 줄며 캔들도 짧아지고 수렴하면서, 예, 나올 확률이 높아요. 예, 얘는. 예. 자, 뭐 슈팅 기대는 일단은 칠천 원이죠. 일단은 칠천 원. 예. 자, 장기 이평선 밀집 지역은, 예, 역배열이 나고 나기 이제 시작하기 때문에, 예, 첫 돌파에서 실패할 확률이 매우 높아요. 예. 그러니까, 어, 맞고 일단은 한번, 예, 주춤할 확률이 높다는 얘기죠. 예, 그리고 지금 현대약품을 땡길 만한 빅 이슈거리가 있을까? 예, 테마들이. 예, 그거는 조금 의문점이네요. 그죠? 예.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신규 매수를 굳이 하실 분들은 뭐 오천오백 원에 붙여서 하면 되겠죠. 예. 자, 근데 제약들은 항상 이게 중요한 게, 예, 늘 특징이기도 하지만, 어, 재료가 딱 나오면 반짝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항상 목표가에 미리 깔아두시는 게 나아요. 예. <clears throat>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단기 악성 매물도 있다는 거, 요거, 요 윗꼬리 먹어가는 흐름이 나올 때도 되, 됐네요. 예, 근데 좀 제가 볼 때는 조금 옆으로 기다가 나오면 더, 예, 정상적으로 잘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삼성물, 자, 삼성 이제 계열사들은 좀 답답한 것들이 많았죠. 예, 뭐 대주주 매도로, 예, 좀 이미지도 좀 그랬고, 예. 자, 뭐 이조 천억 주, 억 중에, 예, 뭐 삼성물산도 포함이 되었다, 돼 있다는 그런, 예, 좀 뼈아픈 게 있었죠. 자, 상승 모멘텀이 없진 않고 삼성물산은 지금도 여전히 저평가 구간이면 틀림은 없어요. 예. 자, 근데 이제 언제 수급이 돌아오느냐. 예. 외인기관, 요새 기관들이 여기, 여기서부터 이제 요거 저가 깨고요. 예. 이전 저가 다 깨고 여기서부터는 계속 지금 순매수를 기록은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방어 의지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단기 물량일 수도 물론 있어요. 예. 단기 물량이라는 건 여기서 요거, 그죠? 예, 여기 다음 저항에서 툭 밀어버리는 단기 저항일 수, 아, 단기 매물일 수도 물론 있어요. 예. 지급, 지그시 들어오는 수급인지 아닌지 좀 봐야 될 것 같고, 투신도 섞여, 조금씩 섞여 들어오는 거 보면 확실히 바닥 라인은 바닥 라인이다 라는 거. 예. 자, 이산, 그죠? 추세, 그리고 여기서 좀 애매한 추세를 요렇게 돌렸죠. 그리고 롤백하고 지그재그로 지금 하락 중이에요. 근데 십일만 육천 원, 오천 원 이 자리는, 예, 또 한 발목 라인 정도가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어, 더 매도하자니, 그리고 뭐 공매도를 더 뿌리고 더 밀어버리자니 삼성에다가 저평가고, 그죠? 예. 바로 올리자니 조금 찝찝하고 뭐 그런 단계라고 보실 수는 있습니다. 예. 자, 올라와야죠. 예. 삼성물산 정도는, 예. 자기 가치 찾으러 올라가야 될 수가 있죠. 장기 목표가 십팔만 원 예전에 드렸잖아요. 그거에 대한 생각은 저는 변함은 없어요. 예. 자, 월봉 보시면 딱 이해가 가실 겁니다. 예. 자, 그죠? 예. 그리고 이제 여기 거래 붙고 눌리고 이렇게 가면 여기를 못 갈 이유는 하나도 없다는 얘기예요. 그죠? 예. 나쁜 그림이 아니에요, 삼성물산은. 예. 자, 연말에 수급 좀 되고, 예. 그리고 실적도 올해, 예. 뭐 일조 이상의 영업이익을 거둘 것으로 지금 예상이 돼 있기 때문에 실적 면에서도 사실 꿀릴 거는 없어요. 예. 뭐 만약에 향후에 뭐 상승 모멘텀이 없다, 예. 기대감이 좀 떨어진다 이러면 할 말은 없죠. 예. 그들은 리포트로 그거 하는, 리포트 장사하는 사람들이니까, 증권사 리포트들은 누가 최근에 좀 안 좋은 리포트 냈던 걸로 제가 기억나는데 그래서 좀 더 밀린 것도 있죠. 예. 자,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또 삼성물산은 어, 지주사의 또 역할을 한다는 거 얽히고 설켜 있죠. 예, 삼성전자 지분도 있고 뭐 바이오, 바이오도 있고 막, 예, 그런 것들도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런 걸 오히려 더 따질 때 저는 삼성물산이, 예, 어, 가치가 있다. 지금 자리는 진짜, 예, 너무 좋은 자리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반등폭은 여기죠. 그죠? 여기를 어떻게 통과하느냐가 관건일 거예요. 그죠? 예, 여기, 여기 안착하면 또 단독 영상을 한번 또 찍어야 되겠죠. 삼성물산은 대형주기 때문에. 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엘비세미콘인데, 엘비세미콘은 옛날에 뭐 다른 테마로 많이 엮였어서, 예. 근데 사실상은 엘비세미콘이 그걸 떠나서 상당히 괜찮은 회사예요. 예. 음, 자, 지금 근데 그렇게 하나 말씀드릴게요. 시장 폭락 있었잖아요. 팔월, 시월. 예. 의아하게 들릴지 모르시겠지만 저는 이거 잘 버틴 차트라고 보거든요. 예. 그 폭락 때 오히려 잘 버텼어요. 자, 여기는 내려올 수밖에 없는 자리였고 어차피, 그죠? 요거 다 타고 급등했기 때문에, 예. 요거 박스 친 것도 잘했는데 제가 볼 때는 추가 상승의 의지는 분명히 있어요. 그림에. 예, 분명히 있습니다. 월봉도 죽지 않았죠. 그죠? 예. 월봉도 지금 딱 보면 그림 잘 보시는 분들은 이거 어? 월봉 그림 괜찮은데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예. 자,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이 제가 예, 중요한 하단 박스라고 말씀드렸죠. 예. 요건 상중하로 보시면 되겠네요. 여기가 하단 박스, 예, 여기가 중단, 예, 그리고 여기가 상단인데 만 사천 위로, 예, 올라갈 가능성은 매우 높아요. 매우. 예, 매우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이게 지금 중요한 구름대 통과 작업도 하고 있는데, 그리고 여기도 이제 데드 나기 일보 직전인데, 이 데드는 차라리 빨리 나는 게 낫죠. 이백, 삼백 데드는. 예, 그래야 좀 수급이 풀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기 저항은 한 만 삼천오백 원? 이 정도의 단기 저항은 있어요. 짧은 저항. 요거 맞고 내려올 수도 있어요. 맞고. 근데 그 다음은 돌파할 가능성도 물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막 신규 매수를 한다? 어정쩡하죠, 자리가. 왜냐면 하단 박스지만 딱 중간이잖아요. 예, 굳이 매수할 필요는 없죠. 차라리 돌파하고 지지 확인하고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그죠? 중간은 너무 애매해요. 예. 차라리 뭐 시장 조정이 와서 하단을 오면 만 이천이백오십 원, 삼백 원 이하로, 예, 매수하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이게 다 좀 죽어가는 차트라고 볼 수는 없어요. 물론 고점 낮추고 있고 하지만 이것도 수렴의 하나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예. 자, 얘도 근데 시장을 완전히 이겨낼 수는 없어요. 예, 시장 뭐, 예, 잘 버티긴 했었지만 시장을 완전히 이겨낼 수 있는 그런 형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자, 일단 만 삼천오백 원으로 향하는 거, 그리고 거기서 돌파해 줄지 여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이상 세 종목이었고요. 예. 현대약품, 삼성물산, 엘비세미콘이었습니다. 자, 하단에, 예, 영상 하단에, 예, 무료방 바로가기가 있습니다. 오셔서 한번, 예, 여러분들도 최강주와 함께, 예, 장중 리딩 한번 들어보시면 여러분들 좋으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강주였습니다.